우리는 해마다 돌아오는 제사날을 그냥 가문의 의무, 조상의 명령 혹은 고된 행사처럼 받아들이곤 합니다. 음식을 장만하고 절차를 지키고 허리 숙이고 조용히 빌면서도 속으로는 묻습니다. 대체 이걸 왜 하지? 누군가는 말합니다. 옛날부터 내려오는 가풍이라 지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른들 눈치 보이니까 안 할 수 없지요. 돌아가신 부모님이 섭섭해 하실까 봐요. 하지만 이런 대답들은 마음 한구석을 채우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형식에 대한 설명이지 본질에 대한 깨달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한 신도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제사날을 앞두고 무척 힘든 표정이었지요. 스님, 제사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형제들 사이에 갈등도 생기고 음식 준비도 너무 힘들고 아이들도 불편해합니다. 그런데 지내지 않자니 또 마음이 허하고 지내자니 의미를 모르겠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저 또한 오래도록 그 질문을 곱씹었습니다. 우리는 왜 제사를 지내는가? 정말 단지 조상의 혼을 달래기 위해서일까요? 정말로 돌아가신 분이 상을 차려야 기뻐하실까요? 제사는 수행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는 죽은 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마음을 밝히는 수행이다. 그 말은 곧 제사의 진짜 목적은 조상을 기쁘게 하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조상을 통해 나 자신을 돌아보는 데 있다는 뜻입니다. 조상의 제사날, 우리는 음식을 장만하고 향을 피우며 그분의 생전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분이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사랑을 주셨고 어떤 아픔을 간직하고 떠나셨는지를 다시금 마음 안에 새기게 되지요. 그 순간 잊고 있었던 인연의 끈이 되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인연을 바라보며 우리는 묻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불교에서는 이처럼 삶을 돌아보고 마음을 깨우는 일을 수행이라 말합니다. 그러므로 제사란 우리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깃든 하나의 수행입니다. 제사의 참뜻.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없는 예는 곧 헛된 껍데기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올리는 향 하나, 절 한 번이 마음에서 우러나야 그것이 비로소 공덕이 됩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상을 떠난 부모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위해 공양하고 그들의 이름으로 선업을 짓고 그들의 삶을 떠올리며 참회하는 마음을 내는 것.
그것이 살아있는 자가 죽은 이를 위하는 길이니라. 이 말씀이 가슴을 울립니다. 우리는 제사날에 세상에 계시지 않는 이들을 위한 공양을 올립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 공양은 돌아가신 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살아있는 나 자신을 위한 참회의 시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삶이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가능했고 그 은혜를 돌아보는 마음이 깨어있을 때 우리는 지금의 삶을 더욱 단단히 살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사는 인연을 기억하는 공부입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는 장례를 치르고 돌아오는 한 무리의 사람들과 마주하셨습니다. 그들은 슬픔에 젖어 있었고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무언가를 속삭이며 지나갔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난 존자는 조심스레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들은 이제 돌아가신 분에게 공덕을 쌓을 수 없으니 모두 헛된 애도일 뿐 아닙니까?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귀를 멈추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육신은 사라지나 그 사람의 인연과 업은 마음에 남는다. 그 인연을 기억하고 공덕을 짓는 이는 그 업을 밝게 이끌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제사의 핵심입니다. 제사는 죽은 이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살아있는 자가 그 인연을 잊지 않기 위해 지내는 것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인연을 만납니다. 가족, 친구, 스승, 동료. 그 중에서도 가장 깊은 인연은 부모와 조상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생명의 흐름을 연기라고 부릅니다. 모든 존재는 어떤 원인과 조건에 의해 태어났고 그 인연이 사라지지 않는 한 끊임없이 이어진다는 가르침입니다. 그렇다면 제사란 무엇일까요? 그 연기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나라는 존재가 결코 나 혼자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자각하는 시간입니다. 말하지 못한 고마움. 예전에 한 장례식장에 간 적이 있습니다. 고인을 보낸 가족들이 모두 울고 있었죠. 그중 손자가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앉아 울고 있었는데 그 손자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할아버지, 저 이제 잘 살게요. 늘 고마웠어요. 근데 그 말을 생전에 왜 못했을까요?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살아계실 때는 바빠서 부담스러워서 말하지 못했던 그 고마움과 후회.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제사에서 다시 꺼내어 마주하는 마음의 진실 아닐까요? 제사는 그 말 못한 고맙습니다 를 뒤늦게라도 전하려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공양이란 단지 음식을 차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해 기억하고 기도하며 인연을 되살리는 행위입니다. 한 번은 절에 60대 신도님이 오셔서 조심스럽게 물으셨습니다. 스님, 저는 부모님을 원망한 적이 많습니다. 어릴 적 많이 외로웠고 그때는 그분들이 저를 사랑하지 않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사도 안 지냈어요. 그런데 요즘 들어 자꾸 생각이 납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그 마음이 떠오를 때 제사를 지내보십시오. 그분들의 잘못보다 그분이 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는지를 조금씩 이해해 보려는 마음으로 밥 한 그릇 올려보십시오. 그 마음에서부터 화해가 시작됩니다. 그 신도님은 그해부터 작은 접시에 밥 한 공기와 나물 몇 가지를 차려놓고 두 손 모아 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스님, 이젠 부모님이 자꾸 웃고 계시는 게 보여요. 제사는 음식이 아니라 마음을 올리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흔히 제사를 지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올해는 음식이 좀 부실한 것 같아. 생선이 빠졌네. 과일이 너무 적어. 예전엔 이 정도로는 상 못 올렸지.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마음에 부담이 생기고 제사는 점점 차리는 일이 되어갑니다. 하지만 여러분, 불교에서 말하는 공양이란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정성을 올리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 살아계실 때 어느 한 가난한 노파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하루하루를 겨우 살아가는 삶이었지요. 어느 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싶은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가진 것은 거친 쌀 한 줌과 소금 몇 알뿐. 떨리는 손으로 쌀을 씻고 정성껏 작은 죽을 지어 아침 일찍 사바티 성의 기원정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녀가 부처님께 올린 죽은 아무런 장식도 없고 향기롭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그 죽을 두 손으로 받아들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는 향기로운 공양이 많지만 진심이 담긴 한 그릇의 죽은 천만의 향을 능가하느니라. 여러분, 제사상에 무엇이 올라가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그 상을 차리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으로 차린 음식은 허상이고 자비로 차린 음식은 법이 된다. 즉, 정성을 잃고 체면과 허례로 올린 공양은 아무런 공덕이 없고 설령 작고 부족해도 마음에서 우러난 공양은 그 자체가 수행이 된다는 뜻입니다. 한 신도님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고 아이 둘을 키우며 꿋꿋하게 살아오신 분이었죠. 남편 제사날이면 어김없이 정갈하게 밥상을 차리고 조용히 절을 하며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부터는 몸이 약해져 상을 차리기도 힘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요리를 하지 못하고 시장 반찬으로 소박하게 제사를 지내셨죠. 그분은 눈물을 머금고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스님, 이젠 이것밖에 못 차려드려요. 정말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제가 그분께 드린 말씀은 단순했습니다. 보살님, 지금 그 마음이 바로 최고의 공양입니다. 그 한 그릇에 담긴 것이 진짜 눈물이고 그리움이고 사랑입니다. 제사는 죽은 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산자의 길입니다. 불교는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 공포나 종교적 환상을 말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생과 사를 이어진 하나의 흐름으로 보셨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조건의 소멸이며 그 조건이 다하면 새로운 조건이 태어난다. 그렇기에 우리는 제사를 지낼 때 돌아가신 조상을 향해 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과 내가 맺었던 인연을 되새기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한 번은 저에게 한 청년이 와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스님, 저는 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술 드시고 화내시고 어릴 때 무서운 기억만 남아있어요. 그런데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제사 지내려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사는 조상님을 기쁘게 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분과의 인연을 통해 당신이 지금의 나를 이해하려는 시간입니다. 그 고통스러웠던 기억 속에서도 배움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주하는 것이 바로 산자의 길입니다. 불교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조상의 업은 자손에게 그림자를 드리우고 자손의 업은 조상의 마음을 밝히리라. 조상의 삶은 자손에게 영향을 미치고 자손의 삶 또한 조상의 업을 맑게 할 수 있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돌아가신 분을 위해 기도하고 공덕을 쌓는 것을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진짜 공덕의 실천으로 보셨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바르게 사는 그 모습이 조상님께 드리는 최고의 공양이기 때문입니다. 형식보다 중요한 것, 진심. 여러분, 요즘 시대에는 제사를 꼭 지내야 하느냐는 질문이 참 많습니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조상도 이해하실 거예요. 바쁘고 힘든데 꼭 제사를 형식대로 해야 하나요? 정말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제사의 본질은 어디에 있는가? 불교에서는 이를 무주상공덕이라 말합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 제자 수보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보시를 하되 상에 머물지 말라. 색상에 머물지 말고 소리에 머물지 말며 향, 미, 촉, 법에 머물지 말라.
그리하여 마음이 머무는 바 없이 보시하는 자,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머무르지 말라는 것은 겉모습이나 형식에 집착하지 말고 진심에서 우러난 행위를 하라는 뜻이지요. 제사도 그렇습니다. 비록 전을 붙이지 않아도, 삼색나무를 올리지 않아도 그날 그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아 감사합니다 한마디 진심으로 전한다면 그 제사는 이미 완성된 것입니다. 예전에 한 신도님이 저에게 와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님, 저희 가족은 제사를 안 지냅니다. 그냥 조용히 모여서 돌아가신 분 이야기하고 어릴 적 추억을 꺼내며 밥 한 끼 나눕니다. 그게 저는 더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바로 마음이 머무는 바 없는 공덕입니다. 겉은 다를 수 있지만 그 중심에 진심이 있다면 그것은 수행이고 공양입니다. 불교는 언제나 의식을 수단으로 삼고 마음을 본질로 삼으라고 가르칩니다. 형식은 변할 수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면 그에 맞는 모습으로 바뀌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인연을 잊지 않겠다는 마음, 감사와 참회, 그리고 성찰의 마음. 그것이 있다면 제사상에 오르는 것은 화려한 음식이 아니라 고요한 기도 그 자체일 것입니다. 제사는 감사와 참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사를 지내는 이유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본다면 그 핵심에는 두 가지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감사와 참회입니다. 감사는 내가 받은 것을 잊지 않으려는 마음이고, 참회는 내가 놓친 것을 되찾으려는 마음입니다. 제사란 바로 이 두 마음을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 한 제자가 조용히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젊은 시절 부모님을 원망하고 떠나왔습니다. 그분들이 돌아가시고 난 뒤 제 안에는 깊은 후회와 슬픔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그분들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길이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손을 조용히 잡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그들을 위해 공양하고 그대가 그들을 위해 선한 삶을 살아간다면 그 마음이 곧 공덕이 되느니라. 참회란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것이니라. 얼마나 따뜻한 말씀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미 떠난 이들을 위한 가장 큰 선물은 남은 이가 감사와 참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한 번은 저에게 60대 후반의 신도님이 오셨습니다.
그분은 어릴 때 어머니를 잃고 아버지 밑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무뚝뚝하고 엄격한 분이셨고 정으로는 단 한 번도 포옹한 적 없었답니다. 그래서 그 신도님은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늘 서늘하고 불편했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 매년 제사를 지내며 문득문득 새로운 기억이 떠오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새벽밥 짓던 소리, 학교 가는 뒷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던 시선, 밤늦게 돌아오신 아버지가 자신의 이불을 덮어주던 그 손길. 스님, 제가 너무 많은 것을 뒤늦게 깨닫고 말았습니다. 제사는 그 모든 걸 떠올리게 해줬어요. 우리는 살아있을 때는 모르고 떠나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늦은 깨달음을 미안함으로만 남겨두지 않고 기도로, 절로, 공양으로 올리는 자리. 그게 바로 제사입니다. 불교에서는 참회를 가장 큰 지혜의 시작이라 말합니다. 대열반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참회란 어리석음을 끊는 칼이며, 참회란 업장을 지우는 물이며, 참회란 다음 생을 밝히는 등불이다. 우리가 제사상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절을 하는 것은 단지 조상님께 인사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직 덜 표현했던 감사와 내가 그동안 외면했던 후회의 마음을 조용히 마주하는 것입니다. 제사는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제사의 의미를 참 많이 돌아보았습니다. 그저 조상의 혼을 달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내 삶을 반성하며 나와 나의 뿌리를 이어주는 의식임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사는 죽은 이를 위한 의례가 아니라 산자가 더 바르게 살아가기 위한 공부이자 기도라는 사실을 되새겼습니다. 불교에서는 다리를 중요한 상징으로 봅니다. 한쪽 끝은 과거요, 한쪽 끝은 미래입니다. 그 둘을 이어주는 것이 현재, 즉 지금 이 자리에서 깨어있는 마음입니다. 제사는 어떤 의미에서 다리입니다. 첫째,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입니다. 조상의 삶은 지나간 과거입니다. 그분들은 이 세상에 더 이상 계시지 않지만 그분들의 흔적은 지금 내 안에 남아 있습니다. 그 삶의 무게, 그 손의 온기, 그 말의 가르침은 오늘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그 과거의 인연을 지금 이 자리에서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입니다. 많은 가정에서 제사는 형제자매가 한자리에 모이는 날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법을 강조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인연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 인연을 자각하는 순간 사람은 고립에서 벗어나 자비를 배우게 된다.
제사는 그 자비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삶과 죽음을 잇는 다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을 맞이한 이가 진심으로 기억될 때 그의 삶은 여전히 살아있는 이의 길이 된다. 제사는 죽은 이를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삶에서 내가 배울 것, 내가 물려받은 마음, 내가 이어갈 사랑을 되새기는 의식입니다. 그렇게 죽은 이의 삶은 단지 과거가 아니라 오늘을 비추는 등불이 됩니다. 넷째, 자신과 자신을 잇는 다리입니다. 삶이 고단하고 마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종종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은 지금 내 삶을 있게 한 사람들과의 인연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제사란 그 인연의 뿌리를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놓친 후회, 내가 표현하지 못한 감정들. 그 모든 것이 제사의 절 한 번, 기도 한 줄로 조용히 피어나고 나의 내면과 다시 연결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나는 외롭지 않다. 나는 이어져 있다. 나는 지금 이 삶을 이어받아 또 다른 인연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 마음은 어떤 고통도 이겨낼 수 있는 근원적인 힘이 됩니다. 다섯째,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입니다. 아이들이 자라고 다음 세대가 생길수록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이 아이들은 조상을 기억할까? 우리의 전통은 남을까? 이 깊은 마음은 어떻게 전해줄 수 있을까? 그 질문의 해답도 제사 안에 있습니다. 비록 제사의 형식은 달라질 수 있어도 그날 하루 아이들에게 조심스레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분이 너의 할아버지야. 참 자상한 분이셨지. 내가 지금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건 그분의 수고와 기도가 있었단다. 그 한마디가 그 아이의 마음속에 작은 씨앗으로 심깁니다. 그 씨앗은 어른이 되어 인생의 길을 걸을 때 불현듯 피어나 그를 지켜주는 뿌리가 됩니다. 제사는 그래서 세대와 세대를 잇는 마음의 유산입니다. 마치며 여러분, 제사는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많아야 하는 것도 아니고 완벽한 상차림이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그날 하루 잠시 멈추어 마음을 모으는 것, 인연을 기억하고 삶을 다짐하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제사는 기도입니다. 다짐입니다. 감사입니다. 참회입니다. 그리고 연결입니다. 그 연결은 삶과 죽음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넘어, 세대와 세대를 넘어 마침내 지혜와 자비로 이어지는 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이 자리에서 다시 새겨봅니다. 삶이란 고요한 등불과 같으니 그 불씨를 잊지 않는 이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으리라.
여러분, 제사의 등불은 우리를 지키고 우리의 삶을 밝혀주는 마음의 불씨입니다. 그 불씨를 끄지 마십시오. 그 불씨를 오늘 가슴에 다시 켜십시오. 오늘 이 법문이 여러분의 제사날을 더 고요하게, 더 따뜻하게, 더 깊이 있게 만들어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